세상에는 수많은 도시들이 있지. 하지만 자네들이 진짜 살고 싶은 도시는 어딘지 생각해 보았나? 질문한 김에 지금부터 김해의 매력 포인트를 대방출해볼까 하는데, Are you ready?
김해를 아직 잘 모른다고요? 그래도 no problem. 도시의 환경이 시민들의 삶을 이루는 바탕이 되고 도시의 가치로 시민들의 꿈을 업그레이드하는 김해는 지금부터 알아도 충분히 매력적이니까요.
굽이굽이 흐르는 낙동강의 저세상 river view. 이것이 바로 첨단 산업과 역사가 공존하는 품격 도시 김해일세. 잘 보게나. 지금 이곳에서는 미래 big picture가 착착 실현되고 있거든. 경제와 교통, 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의 핵심 인프라를 유치하고 디지털 물류, 푸드테크, 액화수소, 의료 생명산업 같은 미래 전략 산업을 육성하는 스페셜 거점지로서 도시의 위상과 가치가 쑥쑥 커나가고 있는 중이야.
어디 그뿐인가요? 든든한 지역성장 기반 위에 교육과 청년 일자리 창출을 통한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 도시가 바로 여기 김해라고요. 김해는 소통하는 교육 환경을 기반으로 지역 인재 양성을 위해 제도적인 지원책과 시스템이 마련된 도시라고요. 특히 사 년 연속 청년 친화 헌정 대상에 빛나는 김해시의 명성은 꿈을 가진 젊은 인재들을 성장시킬 확실한 인큐베이터죠. 펼치고 싶은 꿈이 있나요? 그럼 지금 김해와 함께 그 꿈을 grow up 해보세요.
내일을 바라보며 성장 중인 김해. 그 센터에는 무엇이 있을까? 바로 사람과 환경이야. 사람과 환경 중심의 김해는 탄탄한 행정 시스템과 짱짱한 복지 정책으로 저출산이나 고령화 등의 사회 문제 해결도 술술 풀어나가고 있어. 적극적인 생애 주기별 맞춤형 인구정책은 사각지대 없는 복지를 전개함으로써 시민들이 사는 데 필요한 디테일까지. 김해, 살면 살수록 엄지척이야.
여기서 잠깐! 디테일의 차이가 왜 중요한지 아시나요? 바로 도시의 디테일이 도시의 브랜드와 도시 속 삶의 질을 결정하기 때문이에요. 김해는 자타공인 인증된 도시거든요. 남녀노소 누구나 안전하게, 편리하게, 행복하게. 시민들의 생활 환경과 공간에 신뢰를 더해주는 곳이 바로 김해예요. 그뿐 아니라 친환경 시대 김해만의 자연환경을 활용한 친환경 생태 휴양공원과 도시와 환경의 조화를 추구하는 스마트 그린 도시 프로젝트는 김해의 도시 철학을 눈으로, 몸으로 확인시켜주죠.
라떼는 말이지. 김해에는 이런 고리타분한 말이 필요 없다네. 대신 김해에는 아주 귀가 쫑긋해지는 스페셜한 이야기가 가득하지. 과거 가락국의 도읍지였던 김해의 품격 있는 역사 문화 콘텐츠는 핫하게, 힙하게 자네들의 심장 바운스를 높여줄 거야.
어디 그뿐인가요? 이천이십삼 년 대성동 고분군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되면서 그 가치와 위상은 한국을 넘어 세계로 글로벌하게 뻗어나가고 있죠. 또 everyday 누구와 함께 와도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김해의 다양한 관광 코스들은 그야말로 엄지척! 일타 강사 뺨치게 콕콕 집어드린 김해의 매력 포인트. 아직도 안 와봤다면 손해 아닌가요?
도시의 발전과 함께 사람들이 꿈을 키워가는 김해. 사람과 자연, 역사와 문화가 공존하는 이곳 김해라면 자네들도 한번 와보고 싶지 않겠나?
청년들의 꿈을 응원하고 내일의 꿈을 키워나가는 김해로 우리 함께 Let's go!